사람을 표현하는데 이제 네 개, 네 개의 정보로 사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이와 이름, 고향, 뭐 음식, 그래서 좋아하는 음식. 자, 근데 이제 주의하실 점은 struct를 자, 요런 여기 함수 안에다 하시면 안 돼요. 함수 정의도 마찬가지고요. 요 struct 정의도 마찬가지고 어, 이건 함수 밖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수를 함수 안에서 이렇게 안 하죠? 그리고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이 정의라는 거는 이 코드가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실행 전에 여기 올라가야 되거든요. 제가 코드 영역 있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이 코드, 함수, 함수는 어쨌든 씨피유가 그죠? 어, 이 명령들을 보고 작업을 해야 되는 거를 적어 놓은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먼저 이 메모리 영역, 코드 영역에 올라가야 씨피유가 이걸 딱 참고해가지고 이렇게 적어 놓은 대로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려면은 함수가 이제 뭔가를 연산하는 그런 처리 단위니까 이 함수는 반드시 여기 올라가 있어야 돼요. 코드 영역에. 그래서 함수 안에다가 하시면 안 돼요. 함수 정의를. 함수 안에서 실행되는 것들은 먼저 정의가 올라간 다음에 그거를 그거 맞게 실행을 하는 건데 함수 실행 문구 안에다가, 그죠? 실행해야 되는 어떤 body 안에다가 정의를 한다라는 건 이제 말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정의 같은 거는 항상 밖에다가, 함수 안이 아닌 함수 밖에다가 하셔야 코드 영역에 같이 올라가고 그거를 예, 컴퓨터가 한번 쭉 보고 그때그때 참고해서 실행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뭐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으면 그냥 어, 함수랑 구조체 정의는 함수 안에다 하면 안 된다. 일단 결론부터 일단 그렇게 받아들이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다 이제 만들면 되죠. 자, struct Person이라고 그냥 똑같이 할게요. 자, 여기서 제가 캐릭터형 포인터라고 했는데 사실 캐릭터형 포인터로 해도 일단 되긴 되고 아까처럼 제가 뭐 name을 스무 개짜리 배열로 만들어서 해도 되긴 됩니다. 그죠? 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거는? 배열로 하면은 구조체 안에 이 구조체 안에 실제로 문자열이 들어있는 거고요. 근데 이제 캐릭터형 포인터로 하면은 이렇게 해도 이름을 가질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이건 어떤 거다? 실제로 문자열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문자는 어딘가 있고 그 주소가 여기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구조체 안에 문자열이 존재하진 않아요. 그죠?
어쨌든 근데 이렇게 해서 둘 다 배열로 표현하거나 포인터로 표현하거나 이름을 표현할 수 있는데, 실제로 구조체 안에 문자열을 갖냐 안 갖냐의 차이고, 가지면은 이제 문자열은 마음대로 고칠 수 있지만 포인터로 하면은 우리가 이제 이 literal 문자열을 참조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고칠 수는 없어요. 이것도 제가 문자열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얘는 이제 수, 그 수정 불가능한 지역, 그 메모리 지역에 생성이 되기 때문에 얘를 찾아가서 고치려고 시도하면 에러가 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면 사람이 이름을 가질 수는 있지만 막 자신의 이름을 고치거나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제일 더 정확한 거예요. 이게 사람 이름을 저장하는 건 이게 정확한 건데, 어, 여기서 포인터로 표현한 이유는 이게 쉬우니까. 왜냐면 이렇게 대입 연산을 바로 할 수 있으니까. 아까 이 배열로 하면은 이게 불가능하잖아요. 그죠? 아까 피 원 점 name은 홍길동, 그렇죠? 이게 불가능했었죠. 배열로 하게 되면. 근데 요거를 포인터 변수로 바꾸면 이건 말 그대로 변수기 때문에 이게 대입이 가능해져서 좀 편하게 표현하고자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차이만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뭘 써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Home, food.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해도 돼요? struct person 하시고 이십, 홍길동, 한양, 떡볶이. 그렇죠. 근데 요, 요렇게까지가 자료형이죠, 그죠? 메모리 정보잖아요, 이게, 그죠? 이름 안 주셨죠? 변수명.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고, 하나 더 피투 이렇게 해주면 이제 두 개는 필요가 없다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그러면은 이제 하나씩 이름이랑 나이랑 꺼내야 되는데, 이렇게 꺼내서 넘겨도 되지만 그럴 이유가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진짜 잘 만드시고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어, 이러면 되긴 돼요. 이게 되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할 이유가 없죠, 그죠? 피원을 그냥 바로 넘기면 됩니다. 이렇게 하려면 이제 이거 좀 고쳐줘야겠죠, 이거를. 그래서 넘어온 구조체에서 이렇게 꺼내서 사용을 하면 된다. 그리고 토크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러면. 똑같이 구조체, 바구니 째로 넘어온다. 그럼 바구니 넘어왔으면 그 안에서 이제 꺼내서 쓴다. 자, 이렇게가 될 것 같고요. 그죠? 그럼 여기도 이 토크를 피원만 넘기면 되고요. 두 번째 것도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자, 훨씬 좀 코드도 간결해졌죠? 자, 실행을 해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뭐 할 때 뭔가 실행을 했는데 잘 안 되면 요거를 한번 보시면 좋아요. 자, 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거는 조금 위험한 코드인데 실행에는 문제가 없다. 그래서 경고만 하는 거고요. 이 빨간색 X는 당연히 어, 에러가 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왜 에러가 났는지를 보여주죠. 얘기해주죠. Name의 왼쪽 정의되지 않은 구조체 person을 지정합니다. 몇 번째 줄? 프로젝트 일의 메인 점 씨의 열세 번째 줄. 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문제가 있대요. 요게 문제예요, 지금. 자, 왜 그런 거냐면 struct Person이 뭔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이게. 컴퓨터가 지금 요거 실행하려고 했는데 실행한다기보다는 요 코드를 쭉 읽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못하겠다 이거예요. 그렇죠? 어, 이거는 왜, 왜 그런 거냐면 컴퓨터가 위에서 아래로 실행되니까 그래요. 얘가 밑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를 위에 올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요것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뭐 하나 참고사항을 말씀을 드리자면, 자, 그러면 일단 위에서 정의된 거를, 그죠? 어, 정의가 되어야 밑에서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뭐 person이라든지 introduce, talk, 자, 이거 다 메인보다 위에 있어야 실행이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그죠? 자, 근데 메인이 원래 제일 먼저 시작되잖아요, 프로그램은. 어, 여기서 시작돼가지고 여기서 사용되면 이제 우리가 요거를 확인을 하는 건데 너무 위에 많은 게 있다 보니까 그죠? 제일 시작점이 메인이 제일 밑으로 계속 내려가죠. 그죠? 그 우리가 좀 보기가 불편하다 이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거 밑으로 내려도 됩니다. 이거를 어, 이렇게 내려도 돼요. 함수 같은 경우에는. 그죠? 어, 아마 얘도 내려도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실행이 안 되겠죠. 당연히. 아까 같은 이유예요. 메인을 실행하려고 했는데 struct person이 뭔지 모르겠다 이거죠. 이 밑에 있으니까. 자, 그럴 때는 이렇게 밑으로 내린 다음에 이 내용을 제외한 이 내용을 제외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자, 요거는 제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요건 안 해봐가지고. 자, 요거는 확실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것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자, 얘는 안 되네요. 자, 구조체 같은 경우는 여기 완전히 위에 있어야 되는 거. 그렇죠? 자, 근데 이제 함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용 다 빼고 리턴 타입, 이름, 매개 변수만 이렇게 적어주시면 실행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뭐 함수 원형이라고 부르고요. 함수 원형만 위에다 적어주면 요거 컴파일러가 요거 확인했다가 요거 찾아가지고 딱 넣어줘요. 복사해줘요. 그래서 요게 되게 이제 중요한 정보인데 이런 거를 싹싹싹 다 모아놓으면 나중에 컴파일러가 다 찾아서 더, 더 정확히는 컴파일러가 아니라 이제 linker라고 있어요. 이렇게 코드 연결해주는 어, 걔가 이제 연결을 해주는 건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면은 함수 밑에다 적어도 사용 가능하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함수의 원형만 모아놓은 게 header 파일이에요.
다양한 그 정의랑 함수의 원형만 모아놓은 게 이제 어, header 파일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header 파일도 따로 만들어 볼 거예요. 파일이 커지면은 파일 분리를 해야 되고요. 파일 분리되면은 소스 코드가 나눠지게 되는데 그거를 찾을 때 이런 걸로 찾게 되는데 이런 거 모아놓은 게 이제 header 파일이다. 자, 뭐 구조체랑은 다른 얘기긴 했지만 어쨌든 일단 알아두시고요.